열왕기상 2장 말씀. 앞부분에는 이제 다윗이 이제 세상을 떠나면서 마지막 유언을 이제 그 아들 솔로몬 왕에게 부탁을 합니다. 첫째는 이제 하나님에 대한 것이고 둘째는 사람에 대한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라. 그래서 모세 율법에 기록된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가면 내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리라. 이런 이제 귀한 유언을 남깁니다. 여호수아도 세상을 떠날 때 하나님의 말씀이 틀린 바가 없었다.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거라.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탁한 그런 내용을 보게 되었습니다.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의 마음을 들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 살아갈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. 사람이 죽는 날에는 아무 이야기나 하지 않습니다. 다윗의 그 마지막에 세상을 떠나는 그날에 소중한 말씀을 솔로몬에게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여 살아가라 이렇게 부탁을 하고, 그 다음째 이제 다윗을 대적하였던 세력들, 솔로몬, 그 아들 솔로몬이 나라를 이끌어갈 때 도움이 되지 않는 올무가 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정리할 것을 이렇게 유언으로 남기게 되어집니다. 그 인물들이 시므이가 등장하고 아도니야가 등장하고 또 요압이 등장하고 제사장 아비아달이 등장하고, 그래서 이제 반역의 세력이죠. 반역, 다윗을 대적하고, 시므이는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 피난 갈 때 다윗 왕을 저주하고 했던 그런 인물이 시므이입니다. 그래서 이 시므이는 이제 마침내 또 멸망에 이르게 되어지고, 또 요압, 군대 장관 요압도 보면 그가 군대 장관 이스라엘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이제 그 두 사람을 죽여버렸습니다. 의로운 사람이라는데 다윗이 이런 사람들을 통하여 일을 하려고 했는데 그야말로 훼방을 놓은 사람이 바로 이제 요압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압은 이제 참 양면의 모습입니다. 모습이 있는데, 그래서 다윗과 함께하여 많은 대적을 물리치는 혁혁한 공을 세웠지만은 또 이면에는 또 어두운 그런 그림자가 있는 그런 인물이 이제 요압이었습니다. 요압이 또 제단불을 붙들고 있을 때 솔로몬이 브나야를 보내어 그를 쳐 죽이게 되어집니다. 그리고 제사장 아비아달은 제사장의 직분을 파면하고 고향으로 이제 돌려보내게 되어지고, 그리고 이제 아도니야는 또 이제 다윗 왕에게 수종을 들었던 수넴 여자와 결혼하기를 수넴 여자를 아내로 삼고자 하여서 이제 밧세바에게 부탁하고, 밧세바가 솔로몬 왕에게 나가서 간절히 이야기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 솔로몬 왕이 대노하고 하여튼 이제 이 아도니야를 쳐 죽일 것을 이제 브나야를 통하여 명하게 되어지고, 그래서 이제 이런 대적들이 다 무너지게 되어집니다. 시므이는 이제 기드론 시내를 떠나면 넘어가면 반드시 죽으리라 솔로몬 왕이 말했는데, 그래서 시므이의 종이 가드로 도망하니까 그 종을 찾아오기 위하여 기드론 시내를 건너고 가드로 나아가 종을 돌아오는데 이것이 솔로몬 왕에 들리고, 그래서 이제 시므이는 이 일로 인하여 또 죽임을 당하게 되어집니다. 솔로몬 왕의 나라를 이제 든든하게 세우기 위하여 이제 이런 대적들을 이제 정리하는 장면을 보게 되어집니다. 다르게 표현하면 이제 심은 대로 거두는 그런 이제 하나님의 또 정의를, 공의를 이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데 걸림돌이 되고 올무가 되고 또 반역의 세력이 되어지는 이런 이제 아도니야를 중심으로 하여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이런 자들을 이제 반역의 세력들을 다 정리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. 이런 일들로 인하여 솔로몬의 왕위가 든든하여지고 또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를 잘 통치하게 되어지는 이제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. 그래서 심은 대로 거둔다는 그 원리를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. 악을 심은 자는 그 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임하게 되어집니다. 그래서 이제 반역의 세력들은 마침내 연합하지 못하고 오히려 나라를 세우는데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세력들을 제거하여 나라를 평안히 이끌게 되어지는 그런 지혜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. 예, 기도하겠습니다.